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추석 맞이해서 이렇게 새 옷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한복 입고 왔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사실 거짓말이에요. <laughs> 오늘 매일경제TV 촬영하고 왔습니다. 명절 기간에도 우리 아신 보면서 또 열심히 공부하시라고 제가 빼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열심히 차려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반응 좋으면 다음번에도 한번 신경 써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명절 기간에 좀 가볍게 보시라고요. 자, 이번 주 내내 종목 이야기 하겠습니다. 공부도 이렇게 필기 많이 하면 힘드시잖아요. 그죠? 자, 오늘 주제는요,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입니다. 제가 후공정 쪽 한번 했었는데요. 그런 내용들 좀 업데이트하는 차원에서 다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어드밴스드 패키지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종목 한미반도체입니다. 일단 한미반도체는 제일 먼저 micro saw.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지금 micro saw 내재화 부분이에요. 그죠? 일단 실적 한번 볼까요? 일단 20년, 일단 지금 올해 실적 guidance는 3,500억 매출에 1,000억인데 이거 이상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거보다 잘 나올 것 같고요. 일단 지금 3분기인데요. 일단은 1, 2분기가 너무 잘 나왔어요. 그죠? 잘 나왔는데 3분기가 조금 슬로우 할 것 같다. 왜? micro saw 내재화 부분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micro saw라는 거는 vision placement 장비 있잖아요. 장비가 있는데 요게 한 6개 정도의 장비를 1라인으로 하는 건데, 여기 엔진 부분이 엔진이죠. 엔진 부분이 micro saw 부분이고요. 여기 엔진이 한 40% 비중을 차지합니다. 요게 일본의 디스코라는 회사 장비를 그동안 썼는데 요거를 내재화를 한 거죠. 한미반도체가. 내재화를 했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OSAT 업체들한테 납품을 할 때, OSAT는 파운드리 쪽 후공정 업체를 이야기합니다. 그죠? 조립하고 테스트하는 회사를 이야기하는 건데, 그러면 여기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글로벌 넘버원은 ASE라는 회사고, 두 번째가 암코, 그리고 세 번째가 스필, 네 번째가 장청과기, 다섯 번째가 뭐 파워테크, 뭐 이런 회사들 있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 회사입니다. 이 회사. ASE 지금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건데요. 요게 10월에 아마 승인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1등 업체 10월 승인이 나면 뭐가 달라지냐면요. 기존의 디스코 장비를 가지고 납품을 하려면요. 납기가, 수주받아서 납기가 9개월 걸려요. 9개월. 그런데 요게 승인이 받아서 한미반도체 자체 micro saw를 가지고 하면요, 3개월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수주 나오고 나서 매출을 한 번에 밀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9월 달에 수주받은 게 이 연간으로 매출이 찍힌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회사 실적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쪽이 매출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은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는 안 하는데요. 애플의 folded zoom 이쪽 검사 장비 관련인 것 같습니다. 추정이 되는 거고요. 이쪽이 마진율 굉장히 좋아요. 마진율도 좋고 최근 성장세도 좋고, 그래서 이쪽이 충분히 기대되는 포인트고, 그리고 지금 TSV bonding 장비, flip chip bonder 장비, 제가 최근에 엑시노스 2200, 그죠? 요 물량 많다고 그랬죠? 이쪽 2억 장 지금 선주문 받았습니다. 그죠? 우리 앞전 시간 소개드렸죠? 그러면 이 bonder 쪽이 굉장히 많이 장비 쪽이 늘어날 거고, 그리고 TSV 쪽 본딩 장비는 인텔 사파이어 래피즈가 나오죠. 인텔 사파이어 래피즈. 요게 내년 22년 한 2Q 정도에 나올 텐데, 이게 중요한 게 high bandwidth memory, high bandwidth memory 쪽을 지원을 합니다. 공식적으로 지원하는데요. 그러면 D램을 TSV로 적층해서 앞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슈퍼컴퓨터나 하이엔드 서버 쪽에 이쪽에 수요가 늘겠죠. 최근에 SK 하이닉스향 44억 수주가 나왔습니다. 그죠? 이게 TSV 쪽 본딩 장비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쪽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요 스트립 그라인더라는 거는요, 신규 사업입니다. 신규 사업이고요. 계속 칩을 수직으로 쌓고 패키징도 2.5D로 하니까 두께가 두꺼워지죠. 두꺼워지니까 요거를 반도체 기판을 얇게 갈아줘야 돼요. 앞으로 이쪽 장비 수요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스트립 그라인더 쪽도 신규로 승인받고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쯤에 수주가 나올 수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EMI 차폐 같은 경우는 antenna in packaging 쪽으로 장비가 납품되고 있는데 이쪽 수주 흐름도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HPSP라는 회사, 요게 지금 조만간 IPO 할 겁니다. 상장할 건데요. 이거 1조 넘어갈 거거든요. 시총 충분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올해 실적 한 900억 매출에 OP가 49%까지 나올 수 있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TSMC 쪽에 주로 납품을 합니다. 그러면 1조 정도 가거든요. 이 회사에 3천억 value로 투자를 했어요. 3천억 value로 25% 지분을 투자를 했습니다. 12.5%는 회사가 했고 12.5%는 오너분이 하신 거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valuation도 한번 재평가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항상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미반도체 이야기하면 항상 따라오는 회사가 있죠. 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작년에 3250억, 영업이익 380억 나왔고요. 올해 지금 4070억, 영업이익 670억 나올 텐데 추정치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일단 레이저 마커 장비 쪽이 주력인데 이쪽이 좋아요. 이쪽이 왜 좋냐면요, 최근에 이제 보면 multi-die 쪽으로 패키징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다이라는 게 그 웨이퍼 조각이라는 거죠. 이제는 아시겠죠? 웨이퍼 조각인데 multi-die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ystem in package처럼 이렇게 칩을 이렇게 복수로 놓고 이렇게 패키징을 하니까 이런 것들이 여기다가 레이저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죠? 패키지 하나에다가 EMC가 이렇게 두 개 두 개 되니까 chiplet 구조처럼 여기에다가 마커 하나 해야 되고 여기다 레이저 마커 하나 쓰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많아지니까 레이저 장비 쪽 수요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기판용 레이저 장비가 좋아지고 있는데요. 반도체 기판은 우리 package substrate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이게 IO 수도 많아지고 계속 선폭도 미세화되고 비아 홀이라고 그러죠. 비아 홀. 층간에 이제 이런 소통하는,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PCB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그죠? 이렇게 크게 한 방 뚫어가지고 이렇게 뚫어버리는 거는 이제 그 MLB라고 해서 이렇게 통신용 기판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일반 PCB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 층이 있으면 아주 미세한 구멍을 레이저로 뚫어서 비아 홀을 가공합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뚫거나 뭐 여기도 뚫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비아 홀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런 것들을 가공해야 되는데 기존에는 CO2 레이저 광원을 쓰면요, 비아 홀을 가공하는데 한 50 마이크로미터 수준까지 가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비아 홀이 많아지고 점점 미세한 비아 홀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UV 레이저를 가지고요 가공을 해야 됩니다. 이게 25 마이크로미터 수준도 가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드밴스드 패키징 기판용 레이저 장비가 수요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력 장비화 됐죠. 전공정 쪽에 들어갑니다. 기존 다 레이저 장비는 후공정 쪽인데 annealing이라는 공정 쪽에 이 장비가 들어가는데, annealing이 뭐냐면 반도체 같은 경우 웨이퍼에서 불순물 공정이 있잖아요. 그죠? 불순물 공정이 있는데 불순물 공정으로 N형 반도체나 P형 반도체를 만들잖아요. 그죠? 만드는데 요게 만들고 나면 원자 상태가 딱 안정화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레이저 annealing을 딱 한번 처리를 하면 원자가 이런 식으로 안정화돼서 구조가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막 이렇게 산발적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 막 불안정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딱 annealing이 되기 때문에 특히 16나노 D램부터 요 레이저 annealing이 많이 쓰이고 14나노부터도 더 많이 쓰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지금 기대하는 부분이 웨이퍼 커팅 쪽인데요. 스텔스 dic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존의 레이저는 이렇게 웨이퍼를 가지고 이 웨이퍼가 있으면 이렇게 쭉 잘라버리면 이 주변 부분이 울어버리죠. 그죠? 울어버리겠죠. 열 때문에. 자른 부분이 울어버리는데 그러면 이게 열적으로 변형이 일어났는데요. 스텔스 dicing이 뭐냐면요. 여기 웨이퍼 측면을 보면 가운데 부분만 파괴시키는 거예요. 여기만 팍 레이저가 가서 쭉 파괴시키고요. 이게 가운데 부분만 파괴시키기 때문에 밑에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양쪽으로 쫙 벌리면요. 이게 웨이퍼가 똑 떨어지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파티클이 안 나옵니다. 파티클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굉장히 공정 수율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쪽이 2014년에 매출이 나왔어요. 이미 한 670억 정도 매출이 나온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일본의 디스코라는 회사에 특허를 쓴 겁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특허 승인을 갱신을 안 해줬어요. 그래서 7년 동안 매출이 없다가 이게 조만간 특허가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쪽으로도 stealth dicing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삼성 쪽에. 그리고 이제 그루빙 장비는 뭐냐면 웨이퍼를 이렇게 커팅할 때요. 기존에 micro saw 가지고 자르는데요. micro saw 가지고 웬만큼 잘리는데 구리 공정이 많아지면요. 구리가 끈적끈적거립니다. 그래서 micro saw로 잘 안 잘려요. 그래서 요 구리 부분만 레이저 가지고 살짝 잘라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냥 micro saw로 잘라주면 훨씬 커팅 수율이 좋아지겠죠. 이런 부분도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영역입니다. 자, 제가 세 번째로 가져온 어드밴스드 패키지 관련주는요, 프로텍입니다. 이 회사는요, 한미반도체나 이오테크닉스처럼 세계적인 기술을 가졌다고 이야기하기는 아직 좀 미흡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신성입니다. 이 회사는요, 디스펜서 장비를, 자, 이 회사 작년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실적 한번 볼게요.
자, 작년 실적 865억, 영업이익 154억 나왔고요. 그리고 올해 1850억에 550억 정도 지금 추정이 가능합니다. 상반기만 300억 넘게 나왔어요. 한 305억 정도 나왔거든요. 상반기만. 그래서 올해 실적 비트하는 건 무난해 보이고요. 디스펜서 장비가 한 60% 정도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면 디스펜서 장비가 왜 중요하냐면요. 기존에는 디스펜서 장비라고 하면요, 그러니까 그냥 접착제 같은 거를 정량으로 도포하는 이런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칩을 자꾸 수직으로 쌓죠. 예를 들면 flip chip, chip scale packaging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 micro bump가 있고 여기 solder ball이 있고, 그죠? 여기 회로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해 있죠. 그죠? Flip chip이죠. Flip chip, chip scale package. 만약에 여기 AP 패키징을 한다 그러면 여기 부분 있잖아요. micro bumper 부분, 여기에다가 이렇게 본드를 짜놨습니다. 여기 용액을 짜놨습니다. 여기서 열 방출을 높여주고요. 그리고 micro bump의 내구성을 높여주고 접착력도 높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디스펜서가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칩을 계속 수직으로 쌓게 되면 이런 디스펜서가 더 많이 필요해지죠. 이걸 underfill이라 그럽니다. Underfill. Underfill 공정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그죠? TSV를 가지고 연결을 할수록 여기를 이제 채워넣어야 됩니다. 이런 접착 재료를 가지고. 그래서 이게 디스펜서가 중요해진 거고요. 그러면 굉장히 정밀한 제어가 필요합니다. 정밀한 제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 회사가 30 마이크로미터 수준의 오차 제어가 가능합니다. 요거면 굉장히 세계적인 수준에 근접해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주 실적이 좋은 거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 LAB 장비 같은 경우는 신규로 진행하는 것들인데요. Laser assist bonding, bonding 쪽입니다. 그래서 bonder, gang bonder 이런 쪽으로 이제 bonding 쪽을 계속 하고 싶어 하는데요. LAB 장비 같은 경우는 bonding 할 때 속도를 굉장히 높여줄 수 있고요. 빨리 bonding이 될 수 있게 하고 있고 열적이나 이런 변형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요. 이건 아직 뭐 샘플 정도의 수준이고, gang bonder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속으로 bonding을 할 수 있는 장비인데요. 요거는 이제 micro LED 쪽 이런 쪽이 일단은 타깃이고요. 나중에 반도체 쪽으로도 이게 되면 정말 핫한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MI 차폐 같은 경우는 우리 한미반도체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 회사도 EMI 차폐 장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가 하는 거는 sputter 방식이에요. Sputter 방식인데 이 회사는 스프레이 방식이고요. 이 스프레이 방식은 장비 어떤 단가나 이런 부분은 메리트가 있는데 문제가 용액 개발이 힘듭니다. 왜냐면 이렇게 용액을 분사하는 노즐이 있잖아요. 노즐이 막히는 문제가 있어요. 보통 은을 쓰거든요. 은을 쓰기 때문에 이 노즐이 막히는데, 그래서 용액을 같이 개발해 줘야 되는데 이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EMI 차폐 스프레이 방식 같은 경우는 좀 아직까지는 상용화되기에는 좀 기술적인 허들이 있고, 이 sputter 대비해서 굉장히 싸기 때문에요. 향후에는 굉장히 유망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Q&A 시간입니다. 안영권님이 질문 남겨주셨어요. DB하이텍은 영업이익률이 30% 가까이 가는데도 multiple을 많이 적용받지 못하고 저평가되어 있는데요. 확장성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문제가 있는 것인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지 못한 것인지 모르겠네요. 수급도 나쁜 것도 아닌데 라고 말씀하셨어요. 일단 DB하이텍은요, 파운드리 회사죠. 그죠? 파운드리 회사고요. 8인치 웨이퍼가 주력입니다. 국내 전통의 8인치 웨이퍼 파운드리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력은 뭐 PMIC나 CIS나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IC나 이런 쪽인데요. 지금 가동률이 거의 100%입니다. 가동률이 거의 100%고요. 그러면 100%니까 더 올라갈 여지가 없겠네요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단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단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파운드리가 지금 계속 쇼티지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충분히 이런 수급이 타이트한 상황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M&A 이슈가 또 나왔었죠. 뭐 삼성에서도 인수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DB그룹 자체에서 좀 이거에 대해서 매각에 대한 의사가 있기 때문에 좀 비싼 가격만 잘 치워주면 판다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지금 업황으로는 사실은 이제 또 그런 부분이 있어요. 단가가 언제까지 올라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작년 실적 같은 경우가 9,360억 매출에 영업이익이 2,390억 나왔고요. 영업이익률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올해 21년 같은 경우는요, 추정치이긴 하지만 지금 1조 600억, 영업이익이 2,700억, 요것도 더 이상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PER이 올해 실적 기준으로 뭐 10배에서 한 뭐 12배? 요 정도 수준밖에 안 되죠. 지금 시총이 한 2조 5,500억 정도 되거든요. 그죠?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valuation 싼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올해처럼 더 이렇게 단가 인상이 강력하게 갈 수 있을까, 내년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회의감이 있는 거고요. 주가가 튈 수 있는 여지들은 어떤 실적적인 부분보다는 M&A 이런 것들에 좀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추석 연휴도 끝나가는데 또 공부하시느라고 마지막을 굉장히 불태우셨죠? 그러면 이제 저에게 주식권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저는 이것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파이팅해서 우리 주식시장에서 좀 더 많은 기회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